안녕하세요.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입니다. 오늘은 어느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의 턱관절 증상 질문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류마티스관절염 환자입니다. 제가 턱이 한쪽으로 돌아가서 치아가 삐뚤어져 있고, 이 얘기는 뭐냐면 턱이 한쪽으로 우측으로 가거나 좌측으로 이렇게 한쪽으로 틀어졌다는 거죠. 턱의 중앙선이 위턱과 위턱과 아래턱의 중앙선이 맞아야 되는데 일치하지 않고 한쪽으로 턱이 치우쳤다는 거죠. 그러니까 턱이 비대칭 상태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입을 벌릴 때 소리가 난다. 턱이 한쪽으로 이렇게 틀어져 있는 분들은요, 턱관절에서 소리가 잘 나죠. 류마티스 관절염이 있는 분들 중에서 턱관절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이렇게 턱이 소리가 나거나 턱관절 비대칭, 안면 비대칭인 경우가 많습니다. 목, 허리, 어깨가 뻣뻣하고 통증이 있고요. 턱관절이 틀어졌다는 것은 몸의 좌우 균형이 깨졌다는 것입니다. 턱관절이 틀어졌다는 것은 목뼈가 틀어졌다는 것입니다. 턱관절은 경추와 밀접하게 연관을 맺고 있는데 턱관절이 틀어지면 경추도 틀어지기 때문에 턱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 턱이 비대칭인 분들, 치아가 삐뚤어지신 분들, 안면 비대칭이 있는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은 목, 어깨 통증이 있는 경우가 많죠. 왜? 턱이 틀어지면 어깨가 틀어져 있고 목이 틀어져 있기 때문에. 주걱턱에, 이분은 좌우 비대칭의 아래턱이 앞으로 튀어나온 주걱턱 형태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 중에서 아래턱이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오신 분들도 있지만 아래턱이 너무 안으로 들어가요. 무턱 형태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했을 때 위치하고 아래치아가 닿지 않는 개방교합 상태, 오픈 바이트라고 하는 이 했을 때 위치아와 아래치아가 닿지 않는 개방교합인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주걱턱이나 무턱, 위치와 아래치아가 닿지 않는 개방교합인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은요, 몸 상태가 좀 안 좋은 편입니다. 턱관절이 많이 안 좋을수록 류마티스 관절염 몸 상태도 좋지 않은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왜? 턱관절은 전신 구조에 영향을 밀접하게 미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분 지금 보면 주걱턱에 일자목에 일자허리, 그리고 고개가 삐뚤어 있다. 고개가 이렇게 기울어진다는 거예요. 턱관절이 비대칭인 분들은 두개골을 똑바로 받쳐주지 못하고 경추가 틀어져 있기 때문에 어깨가 기울어져 있고요. 목이 한쪽으로 틀어져 있거나 고개가 기울어져 있습니다. 턱관절이 안 좋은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은 본인의 모습을 거울 앞쪽에서 보시면 좌우 비대칭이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고개가 삐뚤어지거나 목이 삐뚤어진 거.
턱 상태와 류마티스와 연관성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지금 오늘 쭉 말씀드렸죠? 턱관절 상태가 안 좋은 분들은 류마티스 관절염 상태도 안 좋은 경우가 많다. 왜? 턱이 비틀어졌다는 것은 목이 비틀어졌다는 것이고, 척추 구조가 비틀어졌다는 것이고, 얼굴도 기울어지고 어깨도 기울어지고 몸의 구조가 정상 위치에서 깨져 있다는 거죠. 사람의 몸은 건강한 상태는 좌우가 대칭인 상태, 구조가 반듯할 때 몸의 기능도 반듯하게 잘 작동하는 것입니다. 턱관절이 안 좋다는 것은 류마티스관절염 상태도 안 좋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므로 턱관절 치료를 제대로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턱관절 상태가 그럼 좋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몸의 균형이 좋아지고, 몸의 균형이 좋아지면서 몸의 구조적인 면이 반듯해지니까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과 턱관절 상태 굉장히 관련성이 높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턱관절이 안 좋으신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은 본인의 턱관절 증상을 꼭 정상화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십시오. 턱관절이 좋아지면 류마티스 관절염 증상도 좋아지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류마지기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